자, 신나는 곡이니까 가볼게요. 자, 박수 준비.
박수 치면서 즐겁게.
1, 2, 3, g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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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 everybody! Everybody clap your hands! 성벽 다 같이 say 1, 2, 3, go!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
아, yeah!
신지.
아하! 아하!
아, 예, 빽가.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함께 할게요.
1, 2, 3, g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Yeah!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요.
Yeah! 하하! 하!
빽가 신나게.
1, 2, 3, go! KYT in the place to be. 하늘 높이 날아가는 비둘기처럼 Don't stop, Don't stop, 지난 날 모두 행복한 날 모두 너 슬퍼하지 마, 다 괜찮을 거야.
Fly sky high. Go, go, go! 잊어. 잊어.
Everybody sing it, yeah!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
아, yeah!
잊어도 돼, 지워도 되는 추억을
예.
Yo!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자, 여러분 집에 계신 분들도 함께 할게요.
One, two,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자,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자, 다 같이 박수! 호! 호! 호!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만 돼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호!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역시 또 노래가 나오니까 다 따라 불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이 박수 소리를 현장에서 느껴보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네. 네.
맞아요.
예, 노래를 1절 끊고 박수 듣고 또 2절 하고 이러고 싶을 정도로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랑
네.
네,
여러분들의 얼굴이 비록 뭐 마스크를 쓰고 계시지만
네.
네.
너무너무 그리웠거든요.
아, 사실 뭐 저희도 박수 소리 오리지만 여러분들도 박수 오랜만에 치지 않으세요?
아. 네.
그죠?
그렇죠.
맞아요.
이게 건강에 굉장히 좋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박수 많이 치면
예.
맞아요.
건강에 좋죠.
네.
예, 뭐, 예.
아, 저희 이제 다음 곡은
네.
네.
여러분들과 지금도 물론 첫 곡, 두 번째 곡도 같이 했지만
하지만,
네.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익숙하지 않으셔서 좀 내가 몸이 덜 풀려서 못 놀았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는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맞아요.
아, 네네. 저희 노래 중에 혹시 비몽이라는 곡 아세요? 네, 비몽이란,
몇 분 계세요?
우리 어머니 솔직하시다.
네, 뭐래?
몰라, <laughs>
손사래를 치고 나는
<laughs> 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예.
모른다.
<laughs>
얘들아, 나는 모른다.
예, 모르셔도 됩니다.
예.
이제
네.
예.
저희가 들으면 또 아실 수 있는데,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함께하는 게 있어요.
예, 이건 몰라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예, 저희가 무대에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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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나.
아, 네, 왜, 박자는 네.
어머니, 헤이 하셨어요.